귀한 시간 허락하셔서 우리가 이 시대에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귀한 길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. 오늘 새은혜 연합방송 방송 예배를 통하여 천하 만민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귀한 예배가 되게 하시고, 이 방송 예배를 통하여 우리가 이 시대에 진정 하나님 말씀의 뜻을 바르게 인식하고 바르게 전할 수 있는 귀한 능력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, 오늘 이 시간 세우신 목사님 위에 하나님 그 입술에 기름 부으시고 그 입술을 통하여 하시고자 하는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하며 우리 삶에 녹아들 수 있는 귀한 말씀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, 지금은 저 시간입니다. 마치는 시간까지 성령 하나님 함께 하실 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